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조종사도 없이 하늘 저편으로 사라져 영영 찾을 수 없게 된 앙골라 항공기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삼 년 오월 이십오일 일몰 직전인 오후 다섯 시경 아프리카 남서부에 위치한 앙골라의 수도 루안다에 위치한 카투르 드 페베레이루 국제공항에서 보잉 칠이칠 항공기 한 대가 갑자기 이륙해버립니다. 사전에 이착륙 허가를 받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관제탑의 모든 지시를 무시한 채 벌어진 불법 무허가 이륙이었죠. 해당 항공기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제작되어 이천 년까지 이십오 년 동안 아메리칸 항공에서 운영되던 비행기였습니다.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대에 전세계 여러 항공사에서 많이 운항되었던 기종이지만 시간이 흘러 엔진 두 개짜리 비행기 인기가 높아지면서 점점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노후 기종으로 유지관리 비용이 높은 데다 이천 년대 들어 거의 모든 유럽권 공항에서 소음공해와 환경문제 등으로 동일 기종의 이착륙이 금지되자 이천이 년 삼월부로 운행이 중단된 상태였죠. 그렇다고 버릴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항공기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던 에어로스페이스 세일즈 앤드 리싱 컴퍼니는 여객기에서 화물기로 개조해 나이지리아 아이알에스 항공에 새로 임대하기 위해 공항에 파킹된 상태로 대대적인 개조에 들어가죠. 기내 좌석을 대부분 제거했고 화물 적재를 위한 설비를 추가했습니다. 개조 작업에 참여했던 정비사들은 워낙 노후화돼 엔진 상태가 썩 좋지 않았지만 당장 화물을 싣고 운항할 정도는 됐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렇게 십사 개월 동안 파킹된 상태로 개조되는 동안 공항 이용료는 차곡차곡 쌓여 미납액이 사백만 달러에 달했죠. 미국 출신의 항공 엔지니어 벤 파디아는 사건 발생 이 개월 전 항공기 개조팀에 합류했습니다. 주요 업무는 현장에서 정비사들을 관리 감독하는 것이었죠. 개조가 마무리돼 비행 가능한 상태가 되면 회사에 알린 후 조종사와 부조종사를 고용하고 엔지니어로서 다음 목적지까지 동행할 예정이었습니다. 파디아는 소형 비행기 면허를 소지하고 있었지만 보잉 칠이칠 같은 큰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는 면허가 없었으며 큰 비행기를 조종해본 경험도 전무했죠. 항공기 개조가 마무리되는 시점이 다가오자 이천삼 년 오월 초 회사의 사장 모리 조셉이 직접 공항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파디아에게 공항 이용료를 내고 항공기를 다른 공항으로 옮기는 데 드는 모든 비용을 지불할 돈도 주었죠. 파디아는 이용료를 지불하고 영수증을 팩스로 보내며 업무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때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죠. 그런데 이천삼 년 오월 이십오일 일몰 직전 갑자기 파디아가 콩고 공화국 출신의 정비사 존 무탄두를 데리고 보잉 칠이칠 이이삼에 올라탑니다. 정비사였던 무탄두도 파디아와 마찬가지로 칠이칠기를 조종할 능력이 없는 상태였죠. 무슨 정비할 것이라도 남았나 싶었지만 항공기는 마치 술에 만취한 것처럼 비틀거리며 활주로로 향하기 시작했죠. 아슬아슬하게 움직이는 항공기를 목격한 관제탑에서는 연거푸 교신을 시도하였으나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국제공항에서 항공기를 몰래 이륙시키기는 불가능합니다. 엔진 시동을 켜고 활주로에 접근하기까지 매순간 지상 관제 신호를 거쳐야 하죠. 게다가 보잉 칠이칠 같은 대형 항공기를 움직이려면 조종사와 부조종사 외에도 지상 유도 요원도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탑승한 항공기는 모든 체계와 신호를 무시한 채 활주로로 나갔고 불법 이륙해서 남서쪽 대서양 방향으로 유유히 날아가 버렸죠. 그리고 비행을 시작한 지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당시 항공기에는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직선으로 비행할 수 있는 양의 연료가 실려 있었습니다. 일체 방향전환 없이 대서양을 향해 곧장 날아갔다면 육지에 닿지 못하고 그대로 바다 한복판에 추락했을 가능성이 높죠. 만일 공항 레이더에서 벗어나자마자 바로 기수를 돌렸다면 나미비아나 가봉, 콩고 민주공화국 정도까지는 갈 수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때문에 착륙 가능성이 있는 지역들을 샅샅이 조사했지만 항공기 잔해는 물론 탑승해 있던 두 명의 남자들의 행방에 대한 단서도 전혀 발견되지 않았죠. 비행기가 이륙한 직후 앙골라 당국과 미국 정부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미 중앙정보국과 연방수사국은 광범위한 수색과 함께 조사를 벌였으나 항공기 행방은커녕 항공기 조종 능력이 없는 두 사람이 도대체 왜 어디로 항공기를 몰고 사라진 것인지조차 밝혀낼 수 없었죠. 작은 경비행기도 아니고 자그마치 보잉 칠이칠 같은 대형 항공기가 실종됐음에도 사건의 원인과 전개, 결말에 대해 지금까지 밝혀진 사실이라는 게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항공기가 추락하거나 운항 도중에 하이제킹 등의 이유로 행방불명되는 이전의 항공사고와 구별되는 상당히 특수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기존의 항공사건 이름들과 다르게 도둑맞은 보잉 칠이칠기 사건이라고 불리게 되었죠. 과정부터 이유도 결말도 미제로 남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의혹과 추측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최악의 시나리오는 테러 조직이 대형 항공기를 탈취해 제이의 항공 테러를 일으키려 한다는 것이었죠. 구일일 사건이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기에 사람들은 그럴듯한 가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필 아프리카 앙골라에서 발생한 사건이라는 것도 의혹을 부추겼죠. 당시 앙골라는 이십칠 년간 이어진 내전이 끝난 직후로 여러 반군단체나 무장조직이 존재했으며 그중 일부는 국제조직과도 연관되어 있었거든요. 혼란스러운 정세와 맞물려 공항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고 보안도 허술해서 범죄단체가 항공기를 훔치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정부로서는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서라도 앞장서서 대대적인 수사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 정보 당국은 사건 직후 앙골라 정부와 함께 기체 추적 작업에 나서는 한편 최후의 탑승자로 알려진 파디아와 존 무탄두가 범죄단체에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을 밝히기 위해 집중조사를 시작했죠. 사건의 가장 핵심 인물은 미국 국적자인 벤 파디아였습니다. 가족 측은 파디아가 비행기를 훔칠 이유가 없으며 조종사가 아니기 때문에 항공기를 조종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죠. 오히려 피해자 중 한 사람으로 항공기와 함께 납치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미국 정부의 파디아 찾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실제로 전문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이 대형 항공기를 단독 조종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더군다나 실종 당시 항공기는 화물 전용기로 개조돼 계기판이 달라진 상태라 조작이 훨씬 까다로운 상태였고요. 제대로 이륙시키고 유지비행을 하려면 최소 두 명 이상의 전문 조종사가 필요했죠. 하지만 현장에 있었던 수많은 목격자들은 파디아와 존 무탄드 외에 다른 사람은 보지 못했으며 두 사람이 직접 비행기를 몰고 사라졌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가족들은 만약 비행기를 조종했더라도 납치범의 위협에 의해 어쩔 수 없이 했을 것이라고 답했죠. 미국 수사당국은 두 사람이 외부 단체로부터 강요나 협박을 받지는 않았는지, 다른 배후 세력과 얽혀있을 가능성은 없는지 다각도로 조사를 이어갔지만 이렇다 할 특이점은 찾지 못했습니다. 테러 조직 개입 사건은 사건 초기 가장 가능성 높은 가설로 여겨졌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힘을 잃게 되었죠. 만약 테러리스트가 항공기를 가로챘다면 이후 어떤 방식으로든 성명을 발표하거나 협박을 했을 텐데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더 좋은 기종을 놔두고 굳이 노후화된 이 기체를 선택할 이유도 없어 보였고요. 두 번째로 등장한 가설은 범죄 조직이 대형 항공기를 이용해 다이아몬드나 무기 밀수 등을 대규모로 진행하기 위해 탈취했다는 것이었죠. 앞서 말했듯 사건 당시 앙골라는 내전이 끝난 지 얼마 안 돼 국경 통제가 허술한 지역이 많았습니다. 범죄 조직들은 이런 허점을 이용해 다이아몬드, 희토류, 광물, 군수, 물자 등을 운반하기 위해 대형 화물기를 동원했고 자주 사용되었던 기종이 실제로 보잉 칠이칠이었죠. 사실상 가장 가능성이 높은 가설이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사라진 칠이칠기를 찾기 위해 주변국과 공조수사에 들어가죠. 아프리카 국가들, 특히 나이지리아, 콩고 민주공화국, 가봉, 잠비아 등과 협력해 공항과 항로를 조사했지만 이번에도 어떤 흔적도 찾지 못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아프리카 대륙을 벗어나 중동이나 남아메리카 지역으로 도피했을 가능성도 제기했으나 행방을 유추할 수 있는 명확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기에 무작정 수사 범위를 늘릴 수는 없었죠. 일부 전문가들은 인도양에 흩어져 있는 섬들 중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건설되었던 비행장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감안할 때 실종된 항공기가 인도양의 어느 섬에 착륙한 후 은폐됐다면 인공위성으로도 탐지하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범죄 조직의 소행으로 보기에도 여전히 의문점이 남죠. 노후된 보잉 칠이칠기는 유지비가 비싸고 엔진 상태도 불안정한 대형 항공기로 운반이나 은폐가 어렵습니다. 범죄 조직 입장에서는 소형 비행기를 여러 대 운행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가능성은 항공기 소유권을 가지고 있던 회사가 보험금을 노리고 일부러 항공기를 사라지게 했다는 추정입니다. 실제로 선박, 비행기 등 고가 자산을 가지고 있는 업체가 보험금이나 부채 정리를 위해 사고를 위장하는 사례가 종종이죠. 해당 항공기의 경우 막대한 수리비와 유지비를 들여가며 계속 고쳐서 쓰느니 사고를 위장해 일종의 소각 처리하고 보험금을 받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라면 보통 추락사고를 위장하지 굳이 무허가 상태로 불법 이륙하는 위험한 방식을 쓸 이유가 없죠. 게다가 보험금 수령을 위해서는 사고 조사 과정에서 기체 잔해나 사고 증빙이 필요하며 항공기가 완전히 실종되어 버리는 경우 보험금 청구 과정이 더 길고 복잡해집니다. 이외에도 미국이나 앙골라 혹은 다른 국가 정부가 비행기를 해상에서 미사일로 격추시켰다거나 외계인에게 납치됐다는 설도 존재합니다. 그만큼 단서가 없다는 추측도 힘들 정도로 미스터리한 사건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항공기가 아무런 이상신호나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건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항공사고 사상 최악의 미스터리로 꼽히는 말레이시아 항공 삼칠공 편 실종 사건이죠. 이천십사 년 삼월 팔일 오전 열두 시 사십일 분 이백삼십구 명을 태우고 쿠알라룸푸르를 출발해 중국 베이징으로 향하던 말레이시아 항공 엠에이치 삼칠공 여객기가 인도양을 건너던 중 실종된 사건입니다. 원래대로라면 북쪽을 향해 중국으로 들어가야 했지만 베트남 상공에서 갑자기 망망대해 항로로 방향을 튼 뒤 연기처럼 증발해버렸죠. 사고 직후 말레이시아를 포함한 이십육 개국 국제조사단이 합동수색단을 꾸리고 삼 년에 걸쳐 남부 태평양에서부터 광활한 인도양 해저를 샅샅이 뒤졌으나 끝내 아무런 흔적도 찾지 못했습니다. 기체가 바다 표면으로 추락할 경우 최소 이백만 조각 이상으로 파괴되는 점을 감안할 때 잔해 하나조차 발견되지 않은 것은 단순히 이례적인 일이 아니라 미스터리로 여겨지죠. 참고로 이 사건은 채널에서도 다룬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인도네시아의 머파티 누산타라 항공 소속 여객기가 비행하다 흔적도 없이 사라지면서 승무원과 승객 열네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는 마이애미로 향하던 페루항공 소유의 여객기가 북대서양에서 자취를 감췄는데 어떠한 잔해도 발견되지 않았죠. 신기하게도 실종된 항공기는 보잉 칠이칠로 앙골라 항공기 실종사건 항공기와 같은 기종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바리그 브라질 항공 소속 화물기가 도쿄 나리타 공항을 이륙한 지 삼십 분 만에 교신이 두절되고 실종되었죠. 당시 해당 화물기에는 기장 등 승무원 여섯 명과 백오십삼 점의 미술품들이 실려 있었지만 실종 후 기체와 승무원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백칠 명의 승객과 승무원을 태운 플라잉 타이거 항공 소속 여객기가 상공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알 수 없는 이유로 실종된 항공기만 약 삼십 대에 이르죠. 군용 수송기와 비인가 화물 비행기까지 확장하면 오십 건을 웃돈다는 조사도 있고요. 실종된 항공기들은 왜 아직도 발견되지 않는 걸까요? 사고가 일어났다면 대부분 교신이 있었거나 잔해가 발견되기 마련인데 말이죠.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아무것도 밝혀진 바 없이 영원한 한국 미스터리로 남은 앙골라 항공기 실종 사건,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